아, 야, 나는 너 선물 줬다.
뭐?
뭐죠?
너 우리 아빠 지갑에서 돈 빼갔잖아. 너 우리 아빠 지갑에서 5만 원
아이, 그게 무슨 형이 준 선물이야. 아버지가 주신 선물인 거지.
아니,
너 우리 아빠 지갑, 너도 빼갔잖아.
아,
뭐야?
아, 뭘 빼가.
무슨 지갑에서 돈을 빼가.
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나는 오해하셔.
야, 오해 큰일 나.
아니, 나 아빠랑 곱창 먹고 있는데 와가지고
아니,
아, 아니, 나 밥 분명히 안 먹는다고 했지. 근데 형이
아니, 이제 저희 동네에 부모님 오셔가지고 이제 오셨으니까 인사드리러 잠깐 갔었는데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제 새해 인사를 드렸더니 아, 저, 네.
갑자기 절하는 거예요.
동구가 갑자기 옆 테이블 치우더니 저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
그랜저라던데.
근데 그러더니 저는 그냥 솔직히 이러고 있을 줄 알았거든요. 이러는 거예요.
아, 맞아.
아, 아,
아, 근데 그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.
아, 이건 그렇고 동구 내 반대 이러더니 봉투 봉투.
오해하신다고.
아무튼 그래서 저희 아빠 지갑에서 5만 원씩 빼갔죠.
아,
아버지가 주신 거지.
장난이고 인사를 하러 왔는데 저는 진짜 장난이었거든요.
응.
야, 아빠 용돈 줄 거야 세배 이랬는데 진짜 주는 거예요.
진짜 세배했어?
아니, 아버지, 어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.
목례했어, 목례. 안녕하세요. 이렇게.
아유, 예의가 아니지.
아니, 음식점에서 식사하시는데 어떻게 절을 할 수는 없잖아.
아유,
아니 동구 이러던데?
아스팔트 위에서도 해야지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너무 많이 봤어.
<laughs> 힙합이야.
곱창 많이 드시고요. 근데 아무튼 뭐, 음.
곱창 먹었어?
어.
응.
뭐 근데 아무튼 난 좋지? 어디서 샀어?
아, 그 아버지가 주신 거지. 형이 준 건 아니잖아.
가면서 아싸비 이랬지.
아싸라비아 완전 꽁으로 받았다. 이러던데.
아니야.